네, 전기차 배터리 2차 전지 첨단 소재 시장의 강자인 주식회사 천보가 신설법인을 통해서 새만금에 5,100여억 원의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새만금에서 신산업을 펼치겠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대기업과 첨단 기업들이 새만금에 둥지를 틀면서 새만금에 대한 주목도가 앞으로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강동엽 기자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된 전기차 전쟁. 현대차 아이오닉5와 테슬라 모델 Y 등이 출시되는 등 전 세계 자동차 업계는 앞다퉈 신차 경쟁에 나서고 있습니다.
Over time, we'll see all modes of transport, with the ironic exception of rockets, transition to sustainability, or to electric, basically.
자연스럽게 세계 배터리 시장도 커져 관련 업계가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내외 배터리 업체에 제품을 공급하는 주식회사 천보가 신규 법인인 천보 BLS를 통해 새만금에 대규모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5,100여억 원을 들여 중대형 리튬전지 고성능화의 필수 소재인 F전해질 생산 공장을 건립하기로 한 겁니다. F전해질은 모기업인 천보가 세계 최초로 상용화한 신물질로 고출력 등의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생산량이 적어 단가가 비싼 단점이 있습니다. 업체는 제조 원가를 낮추는 최신 공법을 적용한 F전해질 대량 생산 공장을 새만금에 지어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연매출 1조 원을 달성할 수 있는 회사로 우뚝 서게 될 것이며 군산의 자랑이 되는 모범 기업이 될 것입니다.
오는 2026년까지 2단계에 걸쳐 17만여 제곱미터의 부지에 공장이 완공되면 470명의 신규 고용이 예상됩니다.
분산형 일자리 그리고 새로운 신산업의 클러스터가 형성되어 가는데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SK컨소시엄과 GS글로벌에 이은 천보 BLS의 투자가 신사업 투자처로서의 새만금의 가치를 높일 전망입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